안녕하세요. 우브로티비입니다. 오늘은 고전팩 특집으로 버스트임팩트 다섯 팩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유 까주세요.
아, 처음엔 우와. 오. 밀탱크.
오, 꼭두.
오, 꼭두.
일단 첫 번째 팩은 꽝.
어? 뭐 나온 것 같은데? 오! 홀로카드 열시 뜨고. 오, 스라크!
스라크. 어, 이거 처음 본다, 아빠는.
오, 스라크 정령한테 주면. 오, 송송코 홀로카드.
오, 다음.
아, 홀로카드 한 개 떴는데. 아, 왜 이렇게 안 뜨지? 지에스? 오, 맞아요.
오, 맞아요.
오, 헤라크로스? 베베놈, 마렐, 더시마사리, 블래키.
오, 근데 좋은 거 진짜 안 나온다.
좀 특이. 오, 좋은 거 진짜 안 나오네.
마지막.
오, 핫삼! 오, 잠깐만, 잠깐만. 야,
야옹.
잠깐만. 잠깐. 오, 오, 대박!
어, 핫삼, 핫삼 홀로카드.
핫삼 홀로카드. 오, 대박.